SK 리뷰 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바다 위의 궁전이라 불리는 럭셔리 요트, 바로 2026년형 선시커 요트를 소개합니다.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초호화 요트, 그 중에서도 영국의 명문 요트 브랜드 선시커가 새롭게 선보인 2026년 모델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그 자체가 하나의 생활 공간이자 최고의 휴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2026 선시커 요트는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진정한 혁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유려한 곡선미와 강렬한 직선이 어우러진 선체 디자인은 바다 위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길고 날렵한 보디라인은 단순히 아름다움뿐 아니라 최적화된 유체역학을 통해 항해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바람의 저항을 줄이고 파도를 매끄럽게 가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마치 바다 위의 슈퍼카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더 큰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시커는 늘 최고 수준의 인테리어를 자랑해 왔는데 이번 2026 모델은 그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넓은 리빙 공간은 고급 이탈리아 가죽과 천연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문을 크게 설계해 탁 트인 바다 전망을 어디서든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파노라마식 글라스 월은 낮에는 햇살 가득한 휴식 공간을, 밤에는 별빛 가득한 낭만적인 라운지를 만들어줍니다. 편의시설 역시 최고급 호텔을 연상케 합니다. 메인 라운지에는 최첨단 오디오 시스템과 시네마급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 항해 중에도 극장 같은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풀 사이즈 주방과 다이닝 공간은 전문 셰프가 요리를 해도 충분할 정도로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가족, 친구 또는 비즈니스 파트너와 함께하는 자리에서도 불편함 없는 완벽한 hospitality를 제공합니다. 침실은 마치 특급 호텔의 스위트룸을 그대로 옮겨 놓은 듯한 분위기입니다. 마스터 스위트는 킹 사이즈 침대와 개인 욕실, 그리고 전용 발코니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손님용 객실 역시 넉넉한 공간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방에는 스마트 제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조명, 온도, 커튼 등을 터치 한 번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2026 선시커 요트는 강력한 트윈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바다 위에서 시속 40노트에 가까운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는 단순한 유람을 넘어 스포티한 항해 경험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최신 안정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파도가 거세더라도 흔들림을 최소화하여 탑승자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첨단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 요트에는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자율운항 지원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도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습니다.
위성통신과 고속 인터넷 연결을 통해 바다 위에서도 언제나 업무와 소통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하나로 요트의 각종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IoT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2026 선시커 요트는 단순히 럭셔리함을 넘어 지속 가능성에도 초점을 맞췄습니다. 최신 친환경 엔진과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도입해 연료 효율을 크게 향상시키고 탄소 배출을 줄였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이용한 보조 전력 공급 시스템도 탑재되어 바다 한가운데서도 친환경적이고 자율적인 생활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면서 선시커 요트 2026은 바다 위에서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휴식과 즐거움, 그리고 특별한 경험을 함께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바람을 가르며 끝없는 수평선을 향해 달려나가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요트는 더 이상 소수의 특권층만이 누리는 사치품이 아니라 새로운 해양 라이프스타일을 대표하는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선시커는 이번 2026 모델을 통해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완벽한 선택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SK 리뷰 개러지에서 소개해드린 2026 선시커 요트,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바다 위의 궁전이라는 말이 조금도 과장이 아님을 느끼셨을 겁니다. 단순히 배가 아니라 하나의 집이자 호텔, 그리고 자유로운 삶의 공간이 된 이 요트는 미래형 해양 라이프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SK 리뷰 개러지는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놀라운 차량과 선박, 그리고 기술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